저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이 면입니다. 전도서 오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 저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 기독교에 라이벌이 있습니다. 수많은 종교가 있죠. 기독교, 천주교, 힌두교, 뭐 이슬람교, 불교 있지만요. 어, 뭐 대륙에 따라 다르고 나라에 따라 다릅니다. 어느 나라는 불교가 절대적이고 어느 나라는 이슬람이 절대적이고 기독교가 많은 지역도 있고요. 하지만 어느 나라에 가든지요, 어, 기독교와 가장 라이벌이 되는, 위협되는 종교는요, 바로 맘몬입니다. 맘몬. 어느 나라나 다 동일합니다. 시대 불문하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어, 뭐 알라를 겸하여 섬길, 섬길 수 없다가 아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예수님도 인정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것은 이방신이 아니라 바로 돈이라고 합니다. 물질이라는 겁니다. 어, 오늘 전도서에 이제 솔로몬이 어, 이제 하나님 말씀을 계속 기록하다가 이제 오 장에는요, 물질에 대한 이야기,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돈이요, 사회적으로 보면요, 어, 정치, 경제, 사회 이런 영역을 보면요, 경제의 영역입니다. 하지만요, 돈은 영적인 영역이고 구원의 문제입니다. 바꿔 말하면은 돈은 구원의 문제와 직결됩니다. 어, 성경은 돈을 어, 정도 이상으로 무시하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돈을 칭송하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 세상은 다 돈, 돈, 돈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문제는 다 뭐와 관련되어 있냐면요, 돈과 관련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저희 성전 이전을 어떻게든 고민하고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돈이 많으면요, 아무런 염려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저질러 버리면 됩니다. 하지만요, 그게 여의치가 않죠. 늘 이 돈과의 염려와 돈과의 씨름 가운데 어느 누구도 자유로운 사람 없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돈이 많은 사람도 염려하고 돈이 없는 사람도 염려합니다. 소고기를 먹을 건지 돼지고기를 먹을 건지 염려합니다. 저희 어느 성도님 말기 암에 걸려가지고 이제 저희 서경옥 성도님이라고 음, 혈액암인데요. 혈액암이 이제 번져가지고 뇌까지 올라가게 되셨어요. 뭐 염려하시는 것 같으세요?
심방 갔는데 어, 한 달에 그 항암 약값이 육백만 원이 넘는데요. 왜냐면은 그 지금 상용화되고 있는 그런 약이 아니어가지고 어, 신약 쪽을 먹고 계신데 한 달에 육백만 원이래요. 그러니까 계속 그 약을 먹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그 재정에 대한 염려가 계속 이렇게 성도님의 마음 가운데 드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또한 구원의 문제뿐만 아니라 더불어서 그 마음에 마음을 찌르는 건 뭐냐면은 계속 물질의 영역입니다. 심지어 말기암을 앞둔 환자들도요, 그 영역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목회자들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목회자들 훈련시킬 때 막 어, 신학 훈련을 엄청 열심히 시키시고요. 또한 막 기도 훈련 시키신다. 이거는 하면 됩니다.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근데 일평생토록 그 마음에 괴로운 건 뭐냐면요, 재정적인 훈련입니다. 거의 재정으로 많은 목회자들을 저울질 하시, 하시고요. 이것 때문에 결국에는 끝까지 잘 가느냐 못 가느냐가 어, 결정이 됩니다. 가룟 유다 보십시오. 가룟 유다가 믿음이 부족했나요? 알 수가 없어요. 그의 믿음이 어땠는지. 하지만 분명한 건 뭐냐면은 가룟 유다의 문제는요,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돈의 문제였습니다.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겼어요. 어, 여리고성에 들어갔을 때 아간이 그 시날 땅의 아름다운 외투와 은과 금을 취하지 않습니까? 예. 그게 단순히 욕심을 부린 문제가 아니라 그의 욕심의 문제는 심판과 구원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영생의 문제를 물어보죠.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주 예수를 믿으라. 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게 아니었어요. 그죠? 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아니 무슨 소리예요 예수님. 구원의 문제를 왜 행위와 연결시키십니까? 예수님 왜 구원의 문제를 물질의 문제와 연결시키십니까? 바꿔 말하면요, 인간은요 뭐에 붙들려 있다? 돈의 노예가 되어 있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요, 돈에 환장했다는 거예요. 그게 부자 청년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의 일이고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부자 청년처럼요 똑같이 구원의 문제로 고민하는 것 같지만요, 가장 가슴 밑바닥에 살펴보면요, 그 부분 아마 물질의 영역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미국에 지금 돌아가셨는데 갈보리 채플을 세우셨던 척 스미스란 목사님이 계십니다. 수십 년 전에 이제 교회를 어 이제 이전하고 교회를 세워야 될 그런 시점에 있었는데 아무래도 돈이 없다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이제 고민하시는데 어, 어느 분이 딱 오셔가지고 백만 불을 딱 헌금하시더래요. 그 당시에 백만 불은 굉장히 수십 년 전에 미국에서도 큰 돈이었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아 이제 무리 없이 부지를 사고 건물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돈이었는데 이 척, 척 스미스 목사님이 해서는 안 될 고민을 한 거예요. 뭐냐면은 과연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돈인가? 이걸 고민하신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하나님께 돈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백만 불이라는 거금이 생기니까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까? 아니면 그냥 어떤 개인의 호의로 말미암아 이것이 저 사람이 그냥 물질을 드린 겁니까? 근데 명확한 확신이 들지 않으셨대요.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지. 그래서 거절했답니다. 아멘이 나오세요, 성도님들? <laughs> 우리 성도님들은 목회자 입장과 다르니까 그냥 아 거룩한 종이라고 여기시겠지만요, 아, 대단한 목사님이다. 왜냐면은 그냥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내가 구하기도 전에 먼저 주셨구나라고 그냥 넘겨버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그 순간에 이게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아닌지, 왜냐면은 만약 그걸 받게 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결국엔 그 돈에 더 마음을 그냥 철썩 빼앗길 수 있겠구나. 제가 그 예화를 들었을 때요, 가슴에 큰 울림이 왔습니다. 어느 누구, 어느 누구도 이 돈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어, 솔로몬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어, 돈은요 물질이 아니라요 영적인 겁니다. 왜냐하면은 만약 물질이라면요 가졌을 때 만족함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 아, 나 딱 십억만 있으면 좋겠다. 어느 분들은 나 딱 백억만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하나님 여한이 없겠습니다. 손 들어 보시겠어요? 나 십억만 있으면 좋겠다. 드셔도 돼요. <laughs> 근데요, 문제는 뭐냐면 인간의 마음은 그만큼 생기면요 거기에 걸맞는 욕망이 자라난다는 겁니다. 백억이 생기면요, 야 소원이 없겠다. 근데요 욕심은 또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도서 오 장 십 장 십 절이 말한 겁니다. 은을 사랑해서 아무리 은을, 은이 내 손에 있다 할지라도 많아지면은 그 많아진 은과 더불어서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탐심과 욕망과 정욕도 늘어나게 되더라. 제가 잠깐 직장, 대학교 졸업한 다음에 직장 생활한 적이 있습니다. 일 년 정도. 학생이다 갑자기 월급을 받게 된 거예요.
수백만의 월급을 받으니까 야, 취직하기 전에는요 이 돈을 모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겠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월급을 받으니까요 씀씀이도 커지더라고요. 돈 한 푼 못 모았습니다. 야, 저 사람들 참 좋, 좋을 것 같다. 얼마나 많을까. 목회자로서 어떤 생각이 있냐면요, 어, 아, 뭐 큰 교회 목사님, 아, 더 유명한 목사님 참 좋을 것 같다. 저희는 돈이 아니라 그게 교회고요. 어떤 교회 크기지, 크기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느 목사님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느 목사님이 본인이 어, 교회를 좀 더 이제 크게 옮기기 위해서 큰 교회, 대형 교회 목사님들한테 좀 도움을 받고자 좀 찾아다니셨대요. 근데 도움을 주기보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누구 목사 절대 대형 교회 할 생각 꿈도 꾸지 마. 본인에게 도움 하나도 안 돼. 근데 문제 뭐냐면은 그 소리를 듣고도 그 목사님이 나 큰 교회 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 드셨대요. 인간의 마음이 그렇다. 아, 그런 거구나. 솔로몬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내용을 그 세상에서도 말하고 있는데, 스티브 잡스가 죽기 전에 유언을 남겼거든요. 근데 그 내용이요, 솔로몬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은, 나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성공의 정점에 도달했다. 남들 보기에는 내 삶은 성공의 원형이다. 하지만 나로서는 이를 빼고는 즐거움이란 별로 없었다. 결국 부란 내게 익숙한 삶에 불과하다. 지금 이 순간 병상에 누워 내 일생을 돌아보면 그토록 자랑스러웠던 명성과 부는 닥쳐올 죽음 앞에 빛이 바래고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어둠 속에서 생명 연장장치에서 발산되는 초록 불빛을 바라보며 윙윙거리는 기계소리를 들을 때 내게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죽음의 신이 내뿜는 숨소리를 느낄 수 있다. 쉬지 않고 부를 추구하는 것은 결국 나처럼 뒤틀린 인간을 만들 것이다. 스티브 잡스의 마지막 유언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보면서 전도서의 솔로몬의 고백과 매우 흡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경이 말하는 이 물질에 대한 가르침은 뭐냐면요, 재정적인 영역에서 돌파를 이뤄야 된다. 절대 이게 아닙니다. 한 방에 내가 뭐 기도해가지고 어떤 이 계기가 있어가지고 하나님 이것을 뚫어낼 수 있게 하주옵소서, 이게 아니라요. 성경 일관되게 뭘 말하냐면요, 염려하지 말랍니다. 염려하지 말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중간에 가장 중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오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 바로 구절이 뭐냐면요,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은 일관적으로 말합니다. 염려하지 말라. 다른 어떤 명령이 없습니다. 바꿔 말하면요, 우리 마음에는 자꾸 뭐가 생긴다? 염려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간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계속 우리는 물질을 사랑하고 돈에 마음이 끌리는 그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먼저 살펴봐야 될 게 내 안에 욕심이 있나, 그러니까 허탄한 욕심이 있나, 쓸데없는 욕심이 있나, 그것들을 늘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과 언어 가운데 가장 먼저 무엇이 나오고 있습니까? 아, 나 염려하고 있지 않아, 나 관심 없어 라고 말하고 여길 수 있겠지만요, 유기성 목사님이 이제 선한목자교회 부임하고 나신 다음에 교회가 엄청난 빚더미 있으니까 많이 이제 고민하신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충격을 받으신 게 뭐였냐면은, 유기성 목사님의 그 따님이 중학생이었을 때 그 선생님한테 소원을 적어냈대요. 세 가지. 근데 첫 번째 소원이 뭐였냐면은 우리 교회 빚 좀 갚게 해달라고. 근데 그 얘기를 선생님으로부터 유기성 목사님 딱 들었을 때 충격을 받으셨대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어, 많은 그런 고민과 드는 염려와 두려움들이 그대로 자녀들에게 전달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별다른 방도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들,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한다고 실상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염려가 들 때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누구를 보라? 부자들을 보지 마시고요, 나보다 상대적으로 잘 나가고요, 아, 교회 안에서 간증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 그 사람 보면요 더 시험 들어요. 하나님 왜 저 사람은 도와주시는데 나는 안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런 거 보지 마시고요, 뭐를 봐야 되냐면요, 낮은 곳을 봐야 됩니다. 누굴 봐야 되냐면요, 새벽기도 마치시고요, 하늘을 보세요. 문자 그대로 하늘을 보세요. 들의 백합화를 보세요. 문자 그대로 공중의 새를 보세요. 사람을 볼 때는요 낙심이 됩니다. 근데 들의 백합화를 보고요 공중의 새를 보라는 건 뭐냐면은 문자 그대로 보면서 가장 지극히 작은 미물조차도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믿음을 그들을 바라볼 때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좀 더 영적으로 접근하면요, 낮은 곳 있지 않습니까? 낮은 곳으로 갈 때요, 우리 마음에 있는 욕심을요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막 욕심을 붙들고 하나님 이 욕심을 사라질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면요, 이 안에서요 더 욕심이 불타오를 뿐이에요. 근데 낮은 곳을 향해서 한번 가보세요. 서울역에 갈 때마다 느껴지는 건 뭐냐면요, 거기에 있는 노숙자들, 뭐 쪽방촌에 있는 분들, 나랑 그들이랑 별반 다르지 않아요. 제가 어느 분들에게 꼭 물어봐요. 아저씨 왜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오셨어요? 여기에 계실 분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은 사연은 말씀해 주지 않는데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바꿔 말하면은 어, 원래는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어느 순간인가 미끄러져 가지고 거기까지 왔는데 그 말을 들으면서 늘 고민, 생각해 봅니다. 다르지 않은 것 같다. 어느 순간 미끄러지고 그 길이 계속 가속하게 되다 보면은 저 길로 걸어갈 수가 있는구나. 그들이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염려하는 것과 내가 쓸데없는 것으로 고민하는 게 별반 다르지 않을 수가 있구나. 그래서 성도님들, 어, 끊임없는 욕심과 고민 가운데 있다 보면요, 그 다람쥐 쳇바퀴 굴러가듯 그 굴레 있지 마시고요, 한번 믿음으로 실험해 보세요. 나랑 전혀 상관없는 가장 낮은 곳 있지 않습니까? 그곳 가운데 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염려와 무거운 짐들을 떠나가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저희 함께 손에 있는 부귀보다 찬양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